보면서 녹화를 하면서 어, 이런 플러팅은 정말 처음이었다라든지 이런 건 배웠다라든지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 한해 씨? 아, 덱스 씨? 예.
Flirting 쪽은 뭐 또 덱스가.
네, 뭐 제가 전문가니까 말씀드릴게요.
아, 예.
그냥 어, 제 전문가인 제 입장에서 봐도 아 이건 좀 빠르다.
아, 빠르다.
그리고 사실 시즌 투에서는 그렇게까지 직접적인 뭔가는 없었어요. 근데 이번엔 뭐
직접적이다.
뭐가 있었습니다. 예.
아,
직접적이고 과감하고 그리고 속도도 좀 빠르고.
그리고 너무 티나고 <laughs> 누가
티나고.
맞아.
봐도 flirting.
예.
예.
이야.
그러니까 이제 시즌 투 때는 약간 은근슬쩍의 플리, flirting이었다라면은 시즌 쓰리 때는 진짜 과감하게 아니 나 작정하고 너 꼬실 거야 이런 느낌의 flirting이 위주였던 것 같아요.
은근한 flirting. 예.
그래서 시즌 투와 분위기가 또 전혀 달랐다고 느껴졌거든요.
오, 그동안 습득해온, 터득해온 플러팅을 기자님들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 시즌에서 flirting을 하나 배운 게 있어요.
어, 좋아요.
그 윤하정 씨라는 여성 출연자가 있는데 평소에는 굉장히 그냥 멀쩡하세요.
네. 네. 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멀쩡하신데 자기가 꼬셔야겠다라고 마음먹은 남자 앞에서는 항상 고개를
마음에 든다. 어. 음. 아, 이렇게 치켜들어요?
이렇게 해. 어, 이렇게 해.
사십오 도?
진짜 그, 그 포인트 한번 보세요.
진짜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 사십오 도 윤하정 이래가지고 <laughs> 별명을 지을 정도로.
자, 사십오 도 홍진경 들어갈게요.
예.
자, 우리 기자님들 보시고.
그래서 그냥 평소에는 그냥 친구들이랑 이렇게 있다가 남자가 온다, 마음에 든다.
예. 어, 언니 잘 지내셨어요? 어. 어, 저 기자님.
그럼 갑자기
어. <laughs> 갑자기.
야 이렇게 입을 약간 벌리고 야 요런 거.
어, 네.
예.
엄청난.
예, 그 포인트 좀 한번 예, 생각하고 보시면 되게 재밌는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턱 flirting. 아, 너무 좋은데요? 좋습니다. 이다희 씨. <laughs> flirting 하면 돼. 아, 근데 이다희 씨 그냥 가만히 계셔도, 예.
아, 저는
마이크를, 예.
아까 헬기 안에서 되게 그 명장면이 뭐 있었다고 하는, 하는데 제가 인상이 flirting이라기보다는 인상이 깊었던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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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어, 뭐, 아.
이거 뭔지 기억 안 나. 어?
손가락으로 이렇게 어깨를
어, 손가락.
네.
톡톡톡.
네.
아, 그 장면이 있어요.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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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laughs>
자, 사진 찍을 수 있게 이다희 씨 손가락을 살짝 올려주시겠어요?
표정이야.
예, 표정, 표정 중요하게 이겁니다.
아, 표정은 정확한데요.
아, 좋습니다. 규현 씨.
아, 그러니까 뭐 저도 많은 걸 배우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 한 출연자분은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분이 여러 그 올린 각도도 있는데 내린 각도도 있어요.
<laughs> 내리면, 아, 올리고 내리고를 다
<laughs> 맞아, 맞아.
예.
하시는군요.
버전 투, 버전 투.
자, 버전 투 갈게요.
버전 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져 있는데 항상 어깨를 살짝 올리면서, 그러니까
내려볼게요. 음, 음, 음. 아, 살짝 턱을 내리면서, 어, 자, 완벽한, 아, 다각도가 되는 분이시군요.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밑, 밑에서 약간 위를 올려다 보듯이 이렇게, 네, 한 어, 어깨에 올리면서, 네. 아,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오.
예.
자, 우리 한해 씨 flirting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좀 인상 깊었던 장면은 아, 그 수영장에서 많은 <laughs> 역사가 좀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첫날 만나자마자
어부바를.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너무, 어, 너무 두 분 행복해 보이시네요.
아, 예.
네.
예.
수영장에 둥둥 떠다닐 수 있으니까.
아, 네, 네, 그렇죠.
예.
진득했습니다.
네, 이런 게 좀 있었. 네, 아, 네네.
완전한 수영장 플러팅.
수영장 flirting.
자, 덱스 씨.
어 저는 이제 그 여성 출연진분들 중에 좀 그런 귀여운 스킬들이 좀 돋보이신 분들이 있어요. 막 처음에는 막 이거 분위기를 막 주도하려고 하다가 본인이 이제 아쉬우면 약간 깨갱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깨갱하면 살짝 그 동정심을 유발하는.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잖아요.
예, 자꾸 막 이제 막 그 눈물을 이렇게 그렁그렁 하시면서 이걸 딱 이렇게 이렇게 딱 하는 게 너무 좀 사랑스러워 보였어요.
예. 사랑스럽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남자한테 아주 잘 먹히거든요.
예. 아, 어, 좋습니다.
네.
지금 다섯.